안녕하세요. 오늘은 양적 완화 정책에 대한 얘기를 해볼 텐데요. 경제 위기를 막기 위해서 달러를 찍어내는데 이것을 어떻게 공급하는지 이 유동성 공급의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와중에 또 미국에서 충격적인 정책을 발표했는데 국채, 회사채 가리지 않고 사들이겠다라고 하는 무제한 양적 완화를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그 100조짜리 대책을 살펴보면서 우리나라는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양적 완화라는 게 시장에 돈이 돌아야 되는데 통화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서 시장에 뿌리는 거죠. 통화량을 늘려서 시장에 있는 경직성, 긴장을 완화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quantitative easing, 양적 완화라는 용어를 쓰게 된 거죠. 중앙은행이 발행한 돈으로 국채, 주택저당증권, 자산 등을 매입해서 이 시장에 유동성을 공급해주는 겁니다. 현금을 투입하는 거죠. 시장에 많은 돈이 돌아야만 국가의 경제적인 수준도 올라가고 국민의 생활 수준도 올라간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적 완화에 앞서서 충격적인 거는 은행 지급 준비율을 0%로 낮춥니다. 원래는 은행이 기본적으로 곳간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본인들이 최소한 보유해야 되는 비율이 6%에서 한 8% 정도 되는데 그 지급 준비율을 0%로 낮췄고, 긴급 대출 금리도 인하해서 이 대출 활성화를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려는 그런 정책을 내놨고요. 이 repo라는 거는 하루짜리 환매 조건부 채권, 하루 만에 다시 사는 채권인데 이거를 사서 일시적으로 5천억 달러 유동성도 공급을 해줬고, 국채, 주택저당증권 등 7천억 달러 자산을 매입을 해서 구입 대금만큼의 돈을 시장에 투입을 하고, 비용은 화폐 발행 비용으로 충당을 합니다. 돈을 어떻게 공급? 처음에 7천억 달러의 양적 완화 정책이 나왔을 때 내용을 보면 시중에 국채 5천억 달러, 주택저당증권 2천억 달러를 사서 채권시장과 증권시장에 매입 대금을 공급을 하는 거죠. 이 재원은 어디서 나냐? 달러만 찍어내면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화폐 발행 비용만 있으면 됩니다. 이거는 미국이 기축통화를 갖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일본이나 유럽연합, 중국 등에서도 이렇게 할 수는 있는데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쉽게 하기는 어려운 정책이긴 합니다. 미국이 국채, MBS는 부동산 담보증권, 회사채가 시장이 필요로 하는 만큼 다 사겠다, 무제한으로 돈을 풀겠다라는 발표를 하게 됩니다. 소상공인, 대기업, 지자체 가리지 않고 직접적으로 자금을 주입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바주카포에 현금을 담아서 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천억 달러에 더해서 묻지마 쇼핑을 하겠다라는 충격적인 정책을 내놨는데, 중앙은행의 발권력을 이용해서 국채를 사들여서 금리를 안정화시키겠다. 국채가 많이 발행될 거라고 생각해서 국채 가격이 떨어졌는데 가격이 떨어지든 말든 내가 다 사들이면 가격이 안정화가 되겠죠. 그런 얘기고, 채권 및 금융상품이 더 이상 안전자산이라고 판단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는데 이것도 다 사주겠다는 거죠. 회사채 같은 경우에도 신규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직접 사주겠다는 거고, 지자체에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유동성을 지원해주겠다라는 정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찍어내서 내가 다 사서 어떻게든 너네 가격을 방어해주겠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이런 채권들이나 부실자산들의 가격이 떨어져서 혹시나 유동성 위기가 오지 않을까, 금융위기로 번지지 않을까라는 것이 걱정이기 때문에 일단 그냥 돈 찍어내서 다 사준다는 거죠. 가격 폭락을 막고 연쇄적인 부실이 드러나거나 대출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을 막겠다라는 겁니다. 조금 심화된 얘기인데 그 중에서도 ABS라는 자산담보부 증권이 있는데, 은행이 대출을 해주고 채권을 받잖아요. 근데 그 채권을 갖고 있어 보면 더 이상 돈을 못 빌려주기 때문에 그 채권을 또다시 팔아서 대금을 받아서 계속해서 대출을 해줘요. 그걸 이제 나눠서 파는 게 MBS, ABS인데 자산이 되는 게 부동산 대출, 학자금 대출, 할부금, 카드 대금 등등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유동화가 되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게 한번 깨지게 되면 돈을 갚아야 되는 계속 못 갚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엄청난 유동성의 경직이 오게 되거든요. 이걸 막기 위해서 이런 자산담보부 증권까지 그냥 닥치는 대로 다 사들이겠다라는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모든 채권을 다 사주고 시중에 늘어난 통화량이 자산 가격 상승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기대 때문에 미국 증시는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주식도 이 이후로 반등을 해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조 달러 경기부양책이 또 타결이 됐는데, 트럼프가 미국 국민은 현금이 급합니다. 그래서 현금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 피해를 본 산업에 집중적으로 지원금을 투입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처음에는 1조 2천억짜리였고 부결이 됐어요. 그러다가 3월 25일에 양당 합의로 상원이 통과돼서 이 2조 달러의 부양책이 타결이 됐고 자세한 내용은 더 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 미국의 이런 정말 과격한 정책은 결국 현금 유동성 공급과 디폴트 위험을 막기 위함인데, 파산 위험을 막기 위함이죠. 한국은행도 아까 연준에서 하루짜리 repo 했던 것처럼 비은행 대상으로 비매입도 이제 실시를 했고, 신용도가 낮은 기업이 이 채권을 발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위기에 빠질 수 있다라고 저 말씀을 드렸는데, 신규 채권을 아까 ABS처럼 국가가 신용도를 빌려줘서 유동화 증권을 통해서 채권을 발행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채권 담보부 증권 프로그램을 6조 7천억 규모로 운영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1조 5천억 규모의 국고채 매입을 공고했고, 미국처럼 1000조 이렇게는 할 수 없겠지만 일회성이긴 하지만 어쨌든 한은도 쓸 수 있는 카드긴 합니다.
국채 매입 공고와 결과인데, 한국은행이 이제 기존에 채권을 들고 있던 사람들에게 매입 대금을 주면 시장으로 흘러들어가게 되는 거죠. 대금은 조폐공사에서 돈을 찍어서 한국은행이 받아서 주는 겁니다. 송금하는 거기 때문에 장부상의 기록만 되는 경우가 더 많죠. 한국은행이 회사채나 CP 매입을 하고 싶었나 봐요. 그런데 법률 검토를 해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대신 산업은행과 기업은행을 활용해서 대출하거나 보증을 하는 방식으로 유동성을 공급하겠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코로나 사태의 파급 효과를 막기 위해서 거대한 유동성을 공급하고 위기 상황을 버티기 위한 힘을 주는 정책을 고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100조짜리 긴급 투입 정책이 통과가 됐고, 이 중에서 직접적으로 세금이 들어가는 경우보다는 단기적으로 대출이나 보증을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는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회사채 같은 경우에도 산업은행이 회사채를 새로 사줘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산업은행의 회사채를 정부가 사주는 방식으로 우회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금융시장 안정을 위해서 증권시장 안정펀드를 통해서 이 증권사 유동성 지원도 공급을 하고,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통해서 채권시장 안정펀드 20조를 조성하겠다고 했고, 이 채권시장 안정펀드를 통해서 회사채, 기업어음, 금융채 등을 매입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그리고 아까 나왔던 PCBO 예산이 증액이 됐고, 산업은행과 기업은행이 회사채를 막는데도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자금을 지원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자영업자, 중소기업뿐만 아니라 대기업까지 포함하는 포괄적인 대책이 나온 겁니다. 정부 세금이 들어가는 영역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대부분은 산업은행을 통해서나 또 우회적으로 하는 경우, 그냥 일시적인 대출을 늘려주는 경우이기 때문에 세금이 직접 들어가는 영역은 한 10조 원 정도 직접적으로 돈을 찍어내거나 이런 경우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우리나라도 재매입이 많아지면 좋긴 하겠지만 그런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환율이 올라가면 외환 위기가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쉽게 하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직접적으로 돈을 찍기는 여러 가지로 제한적이긴 하지만 주짜리 대책을 통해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시장 경제성을 완화해서 위기를 극복하려는 정책들이 나오고 있고, 미국이 무지막지한 자금 투입을 통해서 위기를 막겠다고 얼마가 됐든 다 사준다고 적극적인 의지를 표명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미국이나 주식시장이 조금은 희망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통화량이 늘어나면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건 맞는데, 그렇다고 무조건 장밋빛 전망만 할 수는 없는 게 아직 전염병이 진행 중이잖아요. 지금 실물 경제의 위기가 해소된 게 아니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ABS나 유동화 증권 같은 경우에 계속 빚으로 빚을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100% 안전하고 보긴 어렵고, 실질적으로 회사에 들어가거나 하는 게 delay가 있기 때문에 어느 체인에서 어떻게 끊길지 잘 모르는 거고 희망적이긴 하지만 맹신은 금물이라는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그래도 공포를 덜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와서 실질적으로 불안감들을 줄여주고 있는 상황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질병 자체의 확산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지만 그게 경제 위기로 벌어지는 것은 delay를 시켜놓고 완충을 시켜놨기 때문에 조금은 걱정을 덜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에 대해서 달러를 공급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원래는 다른 도시 이야기나 산업 이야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최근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었고, 다음 시간에는 조금 색다른 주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혼돈의 주식시장에 대한 것도 쿠키 영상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